욕은 다 되는 건가?
하나, 둘, 셋. 오늘은 토요일이고 오랜만에 주말에 예쁘게 입고 나왔습니다. 친구랑 밥 먹고 놀다가 연습하고 들어갈 거예요.
유튜브 하시는 건가요?
네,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전에 내린 것 같아.
왔다, 푸짐하다. 이 인 세트.
공대는 컸어. 공대는 열 시간씩 해야 돼. 하루 종일 해야 되고.
음, 맛있다. 응.
빤
알았어?
응, 적당히.
아, 이런 거야?
제일 아쉬운 힘든 게 아니야, 수능은 좋아.
자연 좋아하고. 그냥 물려니까.
근데
친해지고 싶다 생각하면 돼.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 하면서도 과제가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과제만 하고 좀 취향은 이제 졸업하면 해야지 하는.
종류가 안 되네.
어, 야, 옷 입은 것 같은데? 아니, 이 옷 별로다. 이 옷 입어봐. <laughs>
그거 뭐지? 썸네일 할 거니까 가까이 좀 와줘.
귀찮네, 좀.
뭐, 꼬우면 친구하지 말든가.
안녕.
응, 응, 응. 응, 응, 응. 가, 이제.
아.
아, 주영이를 찍으러. 아, 안 보이는데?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살고 싶지 않아 보이는데? 밥은 먹었어?
야, 나 맘마 먹어.
맘마라고 하니까 짜증나.
나이가 몇인데 맘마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진짜. 죽겠다, 죽겠어.
Let's go.
잘한다, 잘한다. 골반을 무슨 야, 골반을 세 번에 냈어.
골반 네가 다 갔어. 진짜 M에서 D까지 갔어. 진짜로. 와, 내 막 여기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근데 이거를
살짝 인정.
어떻게 했냐? 야, 그리고 또 어떻게 했냐 이거.
그거 그거. 그거.
가위바위보.
어,
하나, 야호.
둘, 셋. 안녕하세요. 아까 이제
안 마실래.
한 병, 한 병 더, 두 병 더.
두 병, 세 병.
제정신이고요. <laughs> 제 제정신 맞고요.
제정신 아니고요.
저희 집에 가서 맛있는 돼지 파티를 할 겁니다. 홍대 사람 너무 많고요. 사람들 다 화이팅! 모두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응. 찍어야 돼?
대박. 어? 아니, 나 유튜브 조금 찍게.
나 이걸로 있어야 돼?
짜라잔 짜짜.
어, 닦아줄게. 고마워. 이거 이렇게 해도 돼? 고마워. 얘들아, 너희가 나에게 와주면 좋겠다.
짠. 간만에. 아, 그니까.
뚱땅 너네 집 이후로 처음이다.
그니까.
아무래도. 짠.
이 꼬리도 시켰다니까. 돼지꼬리. 이젠 하다 하다 돼지꼬리도 먹어?
돼지꼬리.
내 오빠냐? 그렇게 먹을 거면 왜 먹어?
맵다며.
먹을 거면 한 번 더 먹어.
뭐야?
어허!
뜨거운 봐. 개맵지? 이 매워, 많이 매워.
발, 장기, 장기, 꼬리.
장기, 꼬리. 응. 그럼 깻잎 막 누워서 뗄 수 있는 건데 잉, 잉, 안 돼요, 잉.
야, 근데 깻잎 논쟁 한번 해볼까?
해볼래?
어, 해볼까?
나는 근데 괜찮아.
근데 미안한데 매 영상마다 깻잎 논쟁 얘기하고 있는 건데
떼고 눈 마주치지 마.
<laughs> 그래?
<laughs> 구독자는 <laughs>
아, 저번에 봤어.
그러니까 할 거면 깻잎 떼고 눈 마주치지 마.
저번에 언니들이랑 얘기한. 그럼 욕은 자제해볼까?
그래? 아, 유튜브 써야 돼?
그, 그게 과연 될까?
그러니까 내가 편집하기 힘드니까 욕은 조금 줄이고 좀 뭔가 상스러운 말을 하고 싶다. 그럼 자체 묶음.
지, 아!
아시비! 짜! 이렇게 말해. 오케이, 오케이.
지야.
우리 어엿한 성인이니까.
오늘은 일요일이고 어, 마지막 주말을 즐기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혼자 카페 가서 다이어리도 쓰고 조금 시간을 보내다가 친구 만나서 연습하러 갈 거예요. 또, 또 연습해요, 또. 완전 봄 날씨라서 예쁘게 입고 나왔어요. 이거는 선물 받은 목걸이, 선물 받은 반지, 선물 받은 셔츠, 이거는 선물이 아니고 뺏어 입은 민선이 바지입니다. 빨대를 주셨네. 당신 안 찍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낭만 유튜버입니다. <laughs> 돌아와서 이렇게 쪼고와줘야 돼. 이렇게 쪼는 게 맞나? 지금 춤추면서 한번 해볼게요.
응.
쪼아줘요.
Little girls playing a game of being fooled, yeah. Oh, beautiful little fools. This what I
이거 처음부터 들어야 돼.
이거 익숙하다.
익숙하다고? 어. 어, 익숙한 대로 하기 싫어, 나는?
아니 뭐 추해.
그럼 안 할래. 그렇게 얘기하면 안 하지.
Lit my cigarette, got off the taxi, asked me to sing the song that I wrote. Dreaming of us and all I do, all I do, all I do all day, day. 'Cause all I do.
어느덧 내가.